네, 어, 정말 아쉽게 제가 오늘 벌칙을 받게 되어서 일 점 오, 일 점 오 배만 해볼게요. 일 점 오 배. Backdoor 이 배속을 추게 되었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파이팅! 파이팅!
그 승민아, 그 우리 응원법 해줘야 돼.
응. 아, 나 저희 저는 잘 모릅니다.
<laughs> 저도 잘 모릅니다.
Let's go!
처음, 잠시만요. 처음 시작이 오케이.
우와!
이게 이 배속이에요? 우와, 이게 뭐야?
우와.
끝났네?
아.
끝났네?
와, 삼 배속이에요? 아, 진짜요?
이게 이 배속이에요? 네, 끝이 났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건 내가 할걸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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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안녕히 계세요.